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삼분봉 실전단타 주린이 탈출 눌림목 공략, 데드크로스 패턴과 질질이 패턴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눌림목을 공략할 줄 안다는 것의 의미는 장초반의 급등주를 추격 매수, 고점 매수, 뇌동 매매하지 않고 지켜보면서 매수 타, 타점을 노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단타 매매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 이제 당신은 주린이에서 중급 매매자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장초반의 급등 타이밍을 포기할 이유는 없습니다. 상한선 패턴, 오이평 S 패턴이라는 아주 중요한 무기가 있으므로 각 패턴별 특징을 공부하고 매수 타점을 익힌다면 급등주와 또한 급등주 이후의 흐름에서 나타나는 눌림목을 공략하는 두 가지 단타 매매의 아주 중요한 기법을 완벽하게 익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데드크로스 패턴이란 무엇이냐? 장초반 급등한 종목의 삼분봉이 조정시 오이평이 이십이평을 데드크로스 후에 이어 곧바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골든 크로스로 이어지는 패턴으로 거래량의 변화와 주가 주변의 고정지표, 가변지표에 집중해서 장중에 집중력을 갖고 관찰하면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합니다. 거래량을 잘못 판단하거나, 여기서 거래량은 급등 시 오이평의 평균 거래량이 기준입니다. 섣부르게 저점을 판단한다면 매수 후에 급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질질이 패턴에 대해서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마지막 패턴으로 장중에 관찰하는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리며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종목을 관찰할 때 그 효과가 배로 나타납니다. 흔히 이야기하는 삼분봉의 장중 박스권 돌파 매매로 이해할 수 있으며, 이 역시 박스권에 대한 정확한 판단과 박스권을 돌파하는 돌파 거래량의 동반을 체크하지 않으면 매수 타점을 제대로 잡지 못하며, 또한 횡보하는 주가가 박스권의 저점을 예측으로 매수할 시 그 박스권의 지지가 무너지면 삼분봉상에서도 엄청난 급락이 일어납니다. 하루 중 긴 시간을 관찰하면서 인내심을 갖고 끈기 있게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거래량의 변화를 확인하고 매수 타점을 잡아야 제대로 된 박스권 돌파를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익히는 초보 주린이가 가장 먼저 매매하면서 시장에서 익혀야 하는 기법이기도 합니다. 질질이 패턴을 매매하기 위해 장중에 꾸준히 종목을 관찰하는 인내와 기다림을 배워야 합니다.
단타 매매에 대한 흔한 오해가 바로 급하게 매수 매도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단타 매매는 그 방향성과 변동성이 어느 매매 방식보다 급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만큼 오히려 신중하게 그리고 매수 타점이 왔을 때 정확하게 공략할 줄 아는 예리한 실전 경험이 필요합니다. 주린이가 실전 경험을 쌓는데 가장 도움이 많이 되는 패턴이 질질이 패턴입니다. 자, 그럼 차트를 통해서 제가 지금 설명드린 어, 데드크로스 패턴과 질질이 패턴을 어, 차트 분석을 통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령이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이 차트 한번 잠깐 볼까요? 자, 보시면 차트에서 이제 뭐 제가 차트 분석하는 요령은 다들 아시죠? 뭐 이 영상 처음 보는 분이 아니라면, 제 구독자분이라면 네, 양매매윤이 차트 분석할 때 어떻게 분석하는지 네, 이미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왔죠. 이런 상승이 일어날 경우에 당연히 이 종목은 어디에 출현이 되죠? 네, 일 분 십억 검색기에, 네, 자동 검색에 네, 출현이 됩니다. 물론 지금 이 상황에서 이 부분, 이 일 차 상승이 이루어지는 부분에서 당연히 그 매매가 가능하죠. 어떤 패턴 매매가 가능하죠? 네, 요 상한선 패턴, 요 상한선 오이평을 요 볼린저 밴드 상한선과 지금 맞물려서 이렇게 상승으로 올라가고 있죠. 요, 예, 요 상한선 패턴 매매 가능합니다. 근데 오늘은 이 상한선 패턴 매매를 설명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 보, 보세요. 요렇게 일 차 상승 후에 종목이 조정받으면서 내려올 때 이 조정받는 과정에는 당연히 거래량은 줄어들죠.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데드크로스 내고 거래량이 여전히 줄어든 상태에서 이렇게 하락 행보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dead golden cross 해내는 이 장면에서 여기 거래량 들어온 거 체크 되시죠? 네, 이만큼 이 거래량 들어온 거 체크 되시죠? 여기서 거래량을 동반하고 골든 크로스로 이어질 때 데드 크로스에 이어서 거래량을 동반하고 골든 크로스로 이루어지는 이 매수 타점, 여기가 데드 크로스 패턴의 매수 타점이 됩니다. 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장중에 거래량의 흐름에 집중해라 라고 하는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종목 한번 볼게요. 네오이뮨텍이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네, 역시 여기서 장 초반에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일 분 십억 검색기에 검색이 되고요. 이어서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데드크로스 냈다가 거래량을 요번에는 좀 많이 실었죠. 급격하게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주가가 우상향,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 이런 종목이 데드크로스 패턴입니다. 그러면 이 종목의 관찰 시점은 어디가 되는 거죠? 이 데드크로스가 일어나는 이 시점이 관찰 시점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이 종목을 일 차로는 여기서부터 이미 관찰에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이 관찰 후에 이 종목이 어느 패턴으로 이어지는지, 여기서 거래량을 싣고 우상향으로 곧바로 올라가는 상한선 패턴이 나오는지, 아니면 여기서 S 패턴이 나오는지 터치 패턴이 나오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관찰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관찰을 통해서 이 종목이 그 패턴이 아니라 데드크로스를 내고 데드크로스 이후에 거래량을 실어주는 데드크로스, 골든크로스를 이뤄내서 데드크로스 패턴이 완성된다고 하는 요 부분까지 관찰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네, 집중력 있게 관찰해야죠. 장초반에. 네, 그 부분 이해되시죠? 자, 미래나노텍이라고 하는 종목은 여기 보시면 요렇게 지금 나오, 요 장초반에 요렇게 급등하고 이어서 상한선 패턴으로 이어가지 못하고, 네, 요, 요 바로 데드크로스 냈죠. 데드크로스 내면서 급락을 했지만 급락하는 과정에서 어디에 부딪혔죠? 네, 여기 지금 그, 어, 일목균형표 기준선, 기준선에 부딪혀서 기준선에 부딪히고 거래량 동반하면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요, 요 지금 제가 설명드린 요런 차트들이 데드크로스 패턴입니다. 네, 여기 지금 그 네오이뮨텍도 여기서 제가 한, 요 추가 설명드리고 갈게요. 제가 아까 가변 지표와 고정 지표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중에 지금 가변 지표 중에 하나인 여기 지금 기준선 있죠. 일목균형표의 기준선. 요 기준선을 지지선으로 해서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어요. 즉 종목이 조정받을 때 그 조정받는 과정에 그 조정받는 그 주변에 가변 지표 또는 고정 지표들이 어떻게 배치가 되는지, 그러면 요, 요 짧은 요 순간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나죠? 일목의 기준선이 있고 오이평, 십이평, 이십이평, 이평선이 밀집되어 있는 요런, 요런 형태가 나타나죠. 물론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급락할 수도 있는데 이 과정을 지켜보면서 거래량이 동반하고 요, 여기를 우상향으로 돌파하는 이 시점, 이 시점은 실시간으로는 어디서 파악이 돼야 되죠? 네, 호가창과 체결량 여기서 파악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집중력 있게 관찰하다 보면 이런 거래량이 급증하고 호가창과 체결량의 변화가 네, 실시간으로 감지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 종목은 또 무슨 패턴이 나왔죠? 이렇게 일 차로 또 상승하고 또 조정받습니다. 이렇게 네, 조정받았죠. 이렇게 조정받아 내려오면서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데드크로스를 낸 상태에서, 자, 여기서 데드크로스 패턴이 나오려면 여기처럼 곧바로 이십이 평을 거래량과 함께 우상향으로 쳐올리는 패, 그 상승 패턴이 나와야 되죠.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면서. 근데 그런 패턴이 나오지 않고 여기서 우상향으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이 나오고, 횡보하는 가운데 여기서 요 횡보하는 박스권을 돌파하는, 여기 지금 사실 거래량은 조금 미흡해요. 근데 요거 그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거래량은 조금 미흡하지만 요 박스권을 횡보하는 요런 패턴이 나옵니다. 요게 이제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질질이 패턴이에요. 네. 네, 흥아해운이라고 하는 종목으로 네, 질질이 패턴 설명드릴게요. 요렇게 일 차 상승 나왔습니다. 자, 일 차 상승 나올 때, 자, 상한선 패턴에 대한 체크 포인트 하나 더, 더 드리고 갈게요. 기준봉이 나오면 기준봉의 양봉이 아니라 기준봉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음봉의 꼬리를 잡아라. 자, 첫 봉에서 음봉 꼬리 나왔죠. 이 음봉의 꼬리를 매수 타점으로 잡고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잡을 때 어디가 손절매 가격이죠? 기준봉의 시가죠. 또는 기준봉의 중심선. 요거는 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네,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 요게 지금 상한선 패턴에 대한 매매예요. 이 상한선 패턴에 대한 매매가 이루어졌던 안 이루어졌던 상관없이 이 종목은 일 차로 상승을 이루어냈고, 상승 이후에 이루어낸 모습 이후에 조정받는 모습이 조정받는 받을 때 보면 쭉 거래량이 횡보하면서 확실히 줄어들죠. 요 조정받는 요 모습이 자, 저점을 깨지 않고 이렇게 박스권을 이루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궁극적으로 이 횡보하는 박스권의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며 이 박스권의 고점을 거래량을 동반하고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하고 돌파해낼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잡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아까 설명드릴 때 물려도 거래량에 물려라 라고 하는 말씀 드렸어요. 이해되시죠? 자, 그럼 여기서 추가로 그 부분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여기서 요 박스권의 저점을 저, 이 저, 함부로 이런 부분 있죠. 여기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은데 가운데 이렇게 살짝 살짝 상승하는 이런 부분을 그 매수 타점으로 보면, 아까 제가 그 그런 설명 좀 이따 드릴 다시 한번 드릴 텐데, 거래량이 동반하지 않는 상승은 이후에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많다. 궁극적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하는 요 포지, 포지션. 자, 여기서 요 두 개 봉이 거래량을 동반하고 올랐어요. 그럼 여기서 작은 상한선 패턴이 이루어졌죠. 이 상한선 패턴의 매수 타점은 또 어딥니까? 양봉이 아니라 기준봉이 만들어진 이후에 음봉의 꼬리라 그랬죠. 그럼 정확하게 여기가 매수 타점이 돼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렇게 상승, 상승으로 올라가는 거죠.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았는데 결과적으로 상승이 나오지 않고 하락으로 이어진다면 어디? 기준봉의 시작가가 손절가가 되는 겁니다. 손절매도 하나의 매매라고 하는 그 사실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흥아해운을 통한 질질이 패턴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요렇게 일 차 상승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물론 여기에는 별도로 상한선 패턴이라고 하는 매매 방식이 있지만 이 매매를 했다 안 했다 상관없이 이 종목이 조정받는 모습이 일 차 상승 후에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데드크로스 내고 이어서 곧바로 골든크로스로 이어지는 데드크로스 패턴이 나오지 않고 쭉 횡보하는 모습이 나올 때 이 횡보하는 박스권의 모습을 지켜보면서 이 박스권의 상단을 거래량과 함께 우상향으로 돌파해내는 요 패턴, 여기가 바로 이 모습이 질질이 패턴입니다. 네, 요 이해되시죠? 유신이라고 하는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일 차 상승 여기 나올 때, 요렇게 나올 때 여기 지금 요런, 요런, 요런 데가 어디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기준봉이 세워지고 하나, 둘, 셋, 넷, 음봉의 꼬리를 잡아라. 자, 음봉의 꼬리, 여기, 여기 이, 이 차트, 이 차트가 이 합쳐지면 음, 음봉의 꼬리가 되겠죠? 요런 데서 나오는 요 상한선 패턴, 그리고 여기, 여기서 나오는 S 패턴, 여기 S 패턴 나오죠? 자, 상한선 패턴, S 패턴. 이후에 이 종목은 이렇게 횡보합니다. 이렇게 횡보하는 가운데 짧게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고 요런, 요런 장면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잡고 들어갔으면 당연히 이 기준봉의 저점을 이탈하는 순간 일, 일 차로 손절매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네. 거래량이 들어와서 기준봉이 만들어졌다고 해서 그것이 무조건 백 퍼센트 상승하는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네. 확률적으로 조금 더 상승한 확률이 많기 때문에 패턴이지만 그 패턴에도 그 패턴을 완벽하게 해내는, 해내지 못하는 종목들이 충분히 있겠죠. 네, 그런데 요, 여기서 이 유신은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박스권을 상향 돌파하는 거래량을 동반하고 이렇게 동반하죠. 물론 이, 이 질질이 패턴이 완성되려면 여기서부터 이 종목을 받고 여기가 지금 아홉 시, 열 시 구간인데 마지막으로 패턴이 완성된 구간은, 구간은 오후 두 시를 넘어서니까 이 기간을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관찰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질질이 패턴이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매매 기법을 배우는 주린이 분들이 가장 먼저 익혀야 되고 가장 먼저 매매해야 되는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 질질이 패턴에 이 여기 박스권 상향 돌파하는 여기까지 기다리려면 이 기다림과 인내를 배우는 그것이 먼저 필요하다는 얘기죠. 예, 이 부분 이해가 되실 거예요. 네, 하나, 종목 하나 더 볼까요? 자, 세아베스틸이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장 초반에 이렇게 급등 나왔습니다. 거래량 급등 실렸고, 그리고 이후에 이렇게 내내 박스권으로 이어지다가 장 마지막에 가서 이렇게 급등 나왔어요. 그죠? 이 종목을 장중에 관찰하지 않고 여기서 이 종목을 발견하겠다고 하는 거는 욕심이에요. 그거 여, 이만큼의 투자를 해야, 이만큼의 투자를 해야 이런 가능성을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습니다. 단지 이런 장중에 관찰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하겠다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에요. 그래서 제가 삼분봉 단타 매매를 그 우리 뭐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장중에 하루 중에 몇 번을 매매하는가라는 매매 횟수에 거기에 어떤 그, 어, 부담감을 가지면 단타 매매를 처음 배우는 과정에서 절대로 완벽하게 배우지 못합니다. 이 종목을 하루 종일 관찰했지만 이 상승의 패턴이 나오지 않으면 이 종목을 매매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매매하지 않았다는 건 지금 순간까지 현금으로 확보하고 있다는 얘기고, 현금은 뭐죠? 손실이 없는 또 하나의 종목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완벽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서 확률 높은 매매를 하기 위해서 네, 거래량 동반을 반드시 체킹해야 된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 추가로 이제 마지막 제가 조금 더 드릴 말씀. 자, 절대 함부로 고수인 척 매매하는 습관을 들이면 안 됩니다. 섣부르게 스캘핑 따라하는 습관, 거래량이 동반 안 된 매수 타점에서 매수하는 습관, 물려도 거래량에 물리셔야 합니다. 거래량 확인하고 들어가면 매수가 늦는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이야기하는 그런 주린이분들이 있어요. 그 거래량이 정말 오이평 평균 거래량에서 들어간 건가요? 라고 하는 스스로 거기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거래량을 예측하면 안 됩니다. 거래량은 실시간으로 확인이 돼야 됩니다.
즉 상승을 예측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거래량 확인하고 들어갔는데 하락하면 원칙대로 손절매를 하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손절매는 매매의 과정입니다. 양봉에서 매수하는 습관 버리시고 거래량 체크하고 음봉 꼬리에서 매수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단타 매매의 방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양봉에서 고점에서 매수하는 습관을 먼저 버리셔야 합니다. 조급하게 매수하기 때문에 양봉에서 고점에서 매수가 이루어집니다. 이것부터 버려야 일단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다섯 가지 패턴 중에 두 가지 패턴이죠. 마지막 두 가지 데드크로스 패턴과 질질이 패턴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매매 윤이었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